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김상우입니다. 일부 구간 독도 레이스 포항에서 독도 경기를 여러분들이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부터는 포항에서 독도로 갔다가 한번 돌아오는 다시 포항으로 오는 이 구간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에 앞서 혹 여러분들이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진이 나와서 좀 불편하다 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삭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당시 2011년도 MBC 방송이 헬기를 동원해서 촬영한 것입니다. 그때는 드론이 없어서 헬기로 촬영한 것인데 정말로 잘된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저는 MBC에 계시는 모 국장님께서부터 선물을 받고 제가 10년 동안 소장을 하고 있다가 여러분들과 같이 그때의 기막히고 아름다운 이 광경을 같이 보기 위해서 여기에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이 구간 자, 출발 1분 전의 모습입니다. 본부정에서 출발을 알리는 사이렌을 올려드립니다.
포항 북부 해수욕장까지 가는 2구간 경기 출발 1분 전 상황입니다. 어우, 마스크 선수 꼭대기까지 선수들이 올라갔는데요.
예, 아마 바람을 보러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바람은 물결을 보고 알 수 있고, 스타트.
네, 출발을 했습니다. 2구간 경기가 또 시작이 됩니다. 독도에서 출발해서 포항 북부 해수욕장까지 오는 250km, 155마일의 대장정이 시작이 됐습니다.
예, 29시간 저희들이 그 시간을 줍니다.
네.
29시간 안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29시간이 넘어가면 이제 자동적으로 시간 제한에 걸려서 실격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Time limit가 29시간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오는 배들은 전부 실격이 당합니다.
네. 자, 선수들이 이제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사실 이곳 울릉도까지 오는 데에도 맞바람이 많아서 좀 힘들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가는 과정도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포항에서 울릉도 오기까지
지금 이 요트의 바다 밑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시는 큰 이게 납으로 된 이게 중심을 잡아주기 위해서 배 되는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게 또 한편으로는 발라스트라고 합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이것은 뭐냐, rudder 키입니다. 키 방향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다 밑에, 이렇게 배 밑에 깊숙이 내려와 있는 이 킬 때문에 아무 부두에나 이게 접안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요트는 요트 마리나의 수심이 깊은 곳에 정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면은 발라스트, 예, keel 또는 ballast라고 합니다. 이건 rudder이고요. 네.
바람을 거슬러 올라왔습니다.
네.
45도. 그렇게 선수들이 굉장히 힘들었더라고요.
자, 타임머신호에서 또 수중 영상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아마 지금도 마찬가지 모습. 네, 그렇습니다.
정말 물이 깨끗하네요.
네, 아주 물이 맑습니다.
자, MBC 헬기를 통해 바라본 독도의 상공의 모습인데요. 독도 수비대에 태극기가 새겨져 있는 모습이 참 뭉클합니다.
네, 그림이 참 아름답습니다. 예, 지금 그 독도에는 동도와 서도가 있는데, 동도에 이제 해경이 있고, 서도에는 주민이, 어부가, 부부가 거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거주를 하고 있지요. 네. 자, 이날도 상당히 지금 뭐 파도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지금 배들의 기울기가 상당한데요.
네, 앞바람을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45도에서 약 60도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네. 독도를 이제 한 바퀴 반을 돌아서 포항으로 출발을 하는 그런 코스인데, 이게 거리를 짧게 가기 위해서 이 섬 쪽으로 너무 붙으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또, 네, 섬 쪽에 너무 가까이 붙으면은 바람의 그림자, 브랭키트라고 해서 무풍지대가 있습니다.
네.
그 지역을 피해서 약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스키퍼의 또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스키퍼의 역량이
여기도 지금 이 크루들이 배 요트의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한쪽으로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총동원돼서 지금 걸터 앉아 있습니다. 이것은 배를 빨리 달리게 하는, 수평으로 잡아서 빨리 달리게 하는 방법, 시합의 기술입니다.
거기에서 좌우됩니다.
배가 이제 뭐 반대쪽은 거의 뭐 물속에 들어갈 정도로 경사가 심한 모습을 보고 계셨는데요.
네. 요트에는 그 밑에 킬이라는 게 약 5톤 정도 달려 있습니다.
5톤 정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지금 이렇게 길게 아래쪽으로 나와 있는 게 바로 킬, 무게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타임머신의 수중 카메라 영상을 다시 한번 보셨는데요.
아, 참 아름답습니다.
네.
자, 이제 배들이 독도를 돌아서 포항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선수들이 워낙 긴 레이스를 하다 보면 뭐 체력적으로도 힘들겠습니다만 이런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코리아컵이 세계 1급 요트 대회입니다.
네.
그럼으로써 독도도 알리고 또 선수들이 직접 독도를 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그렇죠. 네, 게다가 뭐 항공, 이 비행기나 뭐 이렇게 헬리콥터 뭐 이런 걸 통해서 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이제 세일링을 해서 가는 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순수 바람의 힘으로 달리는 요트 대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 뜻이 깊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배에 동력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경기 중에 사용하면 실격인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경기 중에는 절대 엔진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자, 타임머신호의 모습인데 참 재밌는 게 이 러시아 선수들 이 대회가 마무리되면 러시아까지 이 배를 또 가지고 돌아간다면서요. 항해를 해서.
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격포에서나 또 러시아에서는 블라디보스톡에서 먼 데서 이 대회를 참석하기 위해서 3박 4일, 4박 5일 관광도 하면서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야, 그러면 이 러시아 선수들은 이미 이 600km가 넘는 거리를 하고 나서 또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데에만 엄청난 <laughs> 거리를 또 항해를 해서 가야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대회가 5일간 열립니다만은 오고 가고 약 한 15일 내지 20일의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자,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섹시 부산의 모습 함께 보셨습니다. 아, 뭐 이렇게 말 그대로 물살을 가르면서 대한민국의 동해를 가르면서 돌아오고 있는 선수들의 모습입니다. 현재 2위는 타임머신이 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뭐 좋은 성적을 내주네요, 타임머신도.
네, 아주 우수한 배와 우수한 선수들이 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오픈급 1위는 디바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캐나다와의 연합팀.
디바도 이번 대회는 굉장히 실력을 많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현재 ORC급 3위는 티브론입니다. 지금 1구간에서 2위를 차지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이 2구간에서는 좀 좋은 성적을 한번 더 1위 자리를 노려볼 거예요.
그렇습니다. 티브론도 우승에 가까운 배입니다.
네. 자, 대한민국의 영해, 동해 바다를 이렇게 전 세계의 요트를 즐기는 선수들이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약 1.5km, 독도를 도는데 1.5km 정도 보입니다.
네.
근데 요트가 전부 다 에워싸고 있는 모습은 장관입니다.
그렇죠.
네.
자, 색채 부산의 크루들의 모습인데요. 아직까지 뭐 상당히 여유 있어 보이고 표정도 밝습니다.
네, 지금 바람이 조금 출발할 때보다는 약해진 것 같습니다.
네. 자, 뒤에 태극기가 이제 펄럭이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 바다 한가운데도 저 정도 바람이면 그렇게 센 편이 아닌 거거든요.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3m 내지 5m per sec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네.
약풍으로 봐야 됩니다. 디바의 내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또 서로 항해를 통해서 우정을 쌓고, 그리고 또 대한민국과 독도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2011 코리아컵 국제 요트 대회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러시아의 퍼스트의 모습이 또 보이고 있는데요. 알렉산더 스키퍼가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네,
퍼스트도 뭐 계속해서 참여를 해주고 있는 그런 배죠.
네, 퍼스트도 베네토 퍼스트 클래스로서 굉장히 우수한 배입니다.
네.
이번에도 저희들이 한번 기대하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1부간에서 결국 최종 성적 1위를 차지했던 배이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내년 우승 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독도에서 포항을 향해 정말 이제 망망대해입니다. 보시면은 뭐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해안선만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계기항해에 의존하게 됩니다.
네. 자, 이날 또 아주 진귀한 그런 장면이 잡혔는데요. 아, 지나가던 이제 철새가
네, 백조였습니다만은
네, 요트가 좀 미끄러웠나 봅니다.
아주 반가운 손님입니다.
자, 이제 분명히 이제 먼 거리를 날아가다가 조금 오히려 이제 요트를 발견하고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또 보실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작년에는 돌고래가 저희를 환영했는데 이번에는 또 백조가 저희를 환영하는 것입니다.
아, 대단했죠. 네. 자, 러시아 선수들이 또 라면으로 또 끼니를 해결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라면은 저희들 세계적인 식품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또 이렇게 독서를 하면서 망주한을 즐기는 선수들의 모습도 보이고요.
네, 바람이 약하기 때문에 아마 여유가 좀 있는 모양입니다.
네. 벌써 이렇게 또 저녁이 되면서 아, 정말 아름답네요. 말 그대로 금빛 파도입니다.
네,
금파.
시가 나옵니다.
네. 자, 정말 저희가 뭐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이 아름다운 장면 함께 좀 조용히 감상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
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선수들 아무래도 이제 옷에도 다 이 야광 물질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식별을 할 수가 있고요. 말 그대로 지금 이제 조명을 통해서 간신히 잡아내고 있습니다만 정말 칠흑 같은 어둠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모든 배에 있는 용품이나 사람들의 옷에 야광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하루가 지나고 새로운 날에 새로운 태양이 떠오릅니다. 저희가 뭐 일출을 보러 이제 동해 쪽으로 많이 가는데요. 그렇게 바다 위에서 보는 일출은 뭐 말할 필요가 없겠죠.
예, 이번 일출 일몰은 날씨가 좋아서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네.
지금 저 선수는 뭘 생각하고 일출을 보고 있겠습니까?